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은보살입니다. 63년생 토끼띠 분들을 위한 특별한 9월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달은 잠시 숨을 고르고 그동안의 노력을 되돌아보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전환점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 인간관계, 사업과 재물, 그리고 여행과 이동운까지 모든 영역에서 내실을 다지며 미래를 향한 씨앗을 뿌리는 시기입니다. 오늘 모든 운세를 말씀드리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이 잘 되시길 기원하며 부처님의 기운이 담긴 운세와 모든 앞날의 금전운이 닿는 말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63년생 토끼띠 여러분들은 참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지닌 특별한 세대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온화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강인한 생명력과 끈기를 가지고 계시죠. 기본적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어려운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정이 많은 성격이 강합니다. 섬세하고 감수성이 풍부해서 예술적인 감각이나 창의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는 늘 먼저 배려하고 조용히 헌신하는 경우가 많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하지만 그런 부드러움 뒤에는 의외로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한번 옳다고 생각한 일은 굽히지 않는 강단 있는 면모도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갈등을 피하려 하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원칙을 굳게 지키는 타입이시죠. 또한 현실적이면서도 낭만적인 이상을 품고 있는 분들이에요. 이 나이에 무슨 하면서도 마음 한편에는 그래도 더 여유롭고 아름다운 삶을 살고 싶다 는 열망이 살아있거든요. 이번 9월은 마치 한여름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가을의 선선한 바람을 맞는 것 같은 시기입니다. 그동안 바쁘게 달려오느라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을 돌아보고 내실을 다지는 시간이 될 거예요. 특히 이번 달에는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볼 수 있어요. 조용히 명상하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진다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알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혼자만의 생각에 너무 깊이 빠지는 것은 금물이에요. 때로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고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건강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들어 왠지 모르게 기운이 없다 는 생각이 부쩍 드시지 않나요? 체력적으로 힘든 것은 아닌데 전반적으로 몸의 활력이 떨어졌다는 느낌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9월 건강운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 그리고 생활 리듬의 균형이 모두 중요한 시기예요. 특히 호흡기와 순환기 계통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할 것 같아요. 환절기인 만큼 감기나 비염 같은 호흡기 질환에 취약할 수 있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손발이 저리거나 몸이 붓는 증상이 심해질 수 있어요. 소화 기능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장이 바로 반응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9월에는 특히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이 자주 일어날 수 있어요. 불규칙한 식사나 과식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수면의 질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잠들기는 하는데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거나 자주 깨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이는 몸의 기운이 제대로 순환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서 몸속의 순환을 돕고 환절기 건조한 날씨로부터 호흡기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벼운 산책도 강력 추천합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동네 공원이나 하천을 따라 천천히 걸어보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의 피로가 많이 풀려요. 특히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진 날씨를 만끽하며 걷는다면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호흡법도 중요해요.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복식호흡을 하루에 몇 번이라도 의식적으로 해보세요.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특히 도움이 됩니다. 건강관리 길일은 9월 4일, 9월 11일, 9월 18일, 9월 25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병원 검진이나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하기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특히 만성질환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이 날짜에 전문의와 상담받아 보시면 좋은 조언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주의가 필요한 날은 9월 1일, 9월 8일, 9월 15일, 9월 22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컨디션이 갑자기 떨어지거나 작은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특히 무리한 운동이나 과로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도 나빠지는 것도 아니에요. 작은 관심과 꾸준한 노력이 가장 큰 보약이 됩니다. 여러분의 몸이 지금까지 얼마나 고생했는지 인정해 주시고 이제는 좀 더 세심하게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인관계 운입니다. 요즘 사람 관계에서 좀 서운한 일이 많으셨나요? 특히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몰라주지? 하는 섭섭한 마음이 드는 상황들이 종종 있으셨을 거예요. 이번 9월은 관계의 균형을 찾아가는 시기입니다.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관계는 잠시 멈추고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관계를 다시 정립하는 때예요. 그동안 부담스럽거나 억지로 유지해왔던 관계들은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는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직장에서는 협업의 방식을 조금 바꿔보세요. 평소보다 상대방의 의견을 더 경청하고 공감하는 자세를 보이는 것이 중요해요. 혹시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겼다면 먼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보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토끼띠 특유의 예민한 면이 때로는 관계를 어렵게 만들 수 있거든요. 상사와의 관계에서는 솔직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빙빙 돌려 말하기보다는 직접적으로 여쭤보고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현명해요. 가족 관계에서는 소통의 통로를 열어두는 것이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자녀분들과의 관계에서는 간섭보다는 존중하는 자세가 더 필요할 수 있어요. 엄마 아빠는 다 알고 있어 라는 식의 접근보다는 내 생각이 궁금한데 이야기해 줄 수 있니? 라는 식으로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는 여러분이 정서적인 지지자가 되어줄 가능성이 높아요. 부모님이 외로움을 느끼시거나 힘들어하실 때 옆에서 따뜻하게 위로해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부 관계에서는 서로의 취향과 시간을 존중해 주는 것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시기예요. 각자의 취미를 즐기는 시간을 가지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작은 행동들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만약 최근에 부부간의 소소한 갈등이 있었다면 이번 9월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먼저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주려는 노력을 해보세요. 새로운 인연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봉사활동이나 종교활동 등에서 좋은 만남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자신의 가치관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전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올 수도 있어요. 이때는 과거의 추억보다는 현재의 마음가짐으로 판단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사람은 변하니까요. 관계 개선의 좋은 날은 9월 6일, 9월 13일, 9월 20일, 9월 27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중요한 대화나 사과, 화해 등이 잘 풀릴 수 있어요. 특히 오래된 갈등을 해결하고 싶다면 이 날짜를 활용해 보세요. 조심해야 할 날은 9월 3일, 9월 10일, 9월 17일, 9월 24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감정적으로 예민해지기 쉬우니 중요한 대화는 피하시고 되도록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겠어요. 이번 9월에는 개띠와 양띠와의 관계가 특히 좋을 것 같아요. 개띠와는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가 형성될 수 있고 양띠와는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습니다. 반면 원숭이띠와 닭띠와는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깊은 대화는 조금 미루는 것이 좋겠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 하기보다는 내가 먼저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진정한 관계의 변화는 항상 자기 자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다음은 이동운입니다. 요즘 현재 상황이 답답하게 느껴지시나요? 일터든 집이든 아니면 지금의 생활 패턴이든 이대로 괜찮을까 하는 마음이 드신다면 그 직감이 맞을 수도 있어요. 2025년 9월 63년생 토끼띠 분들의 이동운은 준비된 휴식과 변화라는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어요. 무작정 움직이기보다는 잠시 멈춰서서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환경 변화가 심리적 안정보다는 물리적인 피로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흐름이 강해요. 따라서 큰 변화보다는 작은 변화를 통해 일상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을 옮기는 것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9월은 내실을 다지는 시기로 잡으시는 것이 좋겠어요. 현재 자리에서 자신의 능력을 더욱 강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해요. 성급한 이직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연봉이나 당장의 조건만 보지 말고 나의 발전 가능성이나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중요하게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업무상 출장이나 파견이 있는 분들은 9월 초나 9월 말경이 더 안전하고 성과도 좋을 것 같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사업장 이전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현재 위치에서 가능한 개선점을 먼저 찾아보세요. 인테리어 변경이나 메뉴 개편 등 작은 변화만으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꼭 이전을 해야 한다면 동쪽이나 북동쪽 방향이 길하고 남서쪽이나 서쪽 방향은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비교적 평온한 흐름이 들어와요. 다만 너무 서두르기보다는 천천히 좋은 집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로운 집을 구할 때는 집의 안정감과 조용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세요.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조용한 여행지가 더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특히 숲이나 사찰처럼 마음을 정화할 수 있는 곳에서 재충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여행 길일은 9월 5일, 9월 12일, 9월 19일, 9월 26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여행 중 마음의 평화를 얻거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주의할 날은 9월 2일, 9월 9일, 9월 16일, 9월 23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교통체증이나 일정 변경 등의 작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 여유 있게 계획하세요. 꼭 큰 이동이 아니더라도 생활 공간을 재정비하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새로운 소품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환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침실의 침대 위치를 바꾸거나 창가에 작은 화분을 두는 것도 좋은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 현관 쪽에 노란색 소품을 두거나 따뜻한 색상의 조명을 추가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번 9월의 이동운은 한마디로 준비된 휴식과 내실 다지기라고 할 수 있어요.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분명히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재물운입니다. 63년생 토끼띠 분들의 재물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돈을 벌기는 하는데 예상치 못한 곳으로 자꾸 새는 것 같다 는 말씀을 자주 하시죠? 이번 9월의 재물운은 현명한 지출 관리가 핵심입니다. 대박을 노리기보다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을 잘 지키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나가는 것이 더 현명한 전략이에요. 특히 63년생 토끼띠 분들은 주변 사람들을 챙기느라 자신의 몫을 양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에는 자신을 위한 투자도 조금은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부업이나 다른 비즈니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보 수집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어요. 성급하게 시작하기보다는 관련된 책을 읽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등 충분한 준비 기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는데 집중하면 재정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작은 비용이라도 절감하려는 노력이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니 비상자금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겠어요. 특히 가족이나 지인에게 돈을 빌려주는 일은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정적인 소비는 특히 조심하세요. 외로움을 느꼈을 때 충동적으로 물건을 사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이번 달에는 더욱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할부나 대출을 이용한 큰 구매는 가급적 피하시고 현금으로 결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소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안전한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은 흐름이에요. 특히 금이나 부동산 같은 안정적인 자산에 대한 투자가 좋을 것 같아요. 주식이나 코인 같은 변동성이 큰 투자는 이번 달에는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특히 남의 말에 의존해서 투자하는 것은 피하세요. 펀드나 연금 상품을 검토해 보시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 장기적인 안목에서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해요. 부동산 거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9월 중순 이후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특히 매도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성급하게 처분하지 마시고 적정 가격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겠어요. 부동산 투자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리하게 빚을 내서 투자하기보다는 소액으로 안정적인 투자를 시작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재물운 길일은 9월 7일, 9월 14일, 9월 21일, 9월 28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중요한 금융거래나 투자 상담, 대출 신청 등이 유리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주의가 필요한 날은 9월 5일, 9월 12일, 9월 19일, 9월 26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충동적인 소비나 성급한 투자 결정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가계부 작성을 시작해 보세요. 돈이 어디에 얼마나 들어가는지 파악하는 것이 재물 관리의 첫걸음이에요. 적립식 투자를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으로 적립하는 상품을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목돈을 만들 수 있어요. 보험 점검도 필요한 시기입니다. 현재 가입한 보험이 본인의 상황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조정하는 것이 좋겠어요. 무엇보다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하고 안정적인 관리가 결국 더 큰 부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로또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이번에 운이 따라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계시죠? 이번 9월의 로또운은 조용히 찾아오는 행운의 시기예요. 요란하게 큰 행운이 찾아오기보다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소소한 행운들이 연속으로 찾아오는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또 1등보다는 작은 당첨이나 다른 형태의 횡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매 장소가 중요할 것 같아요. 평소 자주 가는 곳보다는 숲이나 물가 근처에 있는 복권 판매점에서 구매하는 것이 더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구매 시간은 오전 9시에서 11시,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특히 점심시간 직후나 저녁 시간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숫자 선택 방법입니다.
이번 9월에는 자연을 상징하는 숫자들을 조합해 보세요. 특히 토끼띠의 풍수학적 기운을 고려해 땅을 상징하는 2, 5, 8, 11, 14, 17, 20, 23, 26, 29, 32, 35, 38, 41, 44 같은 숫자들을 포함한 조합을 만들어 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연속 숫자보다는 간격을 두고 선택하는 것이 더 유리할 것 같고 홀수와 짝수를 적절히 섞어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로또 외 다른 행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또 당첨뿐만 아니라 다른 형태의 행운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오래 잊고 있던 적금이나 보험 만기가 생각보다 큰 금액으로 돌아올 수 있거나 예상치 못한 세금 환급이나 장려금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또한 물건을 사거나 서비스를 이용할 때 예상치 못한 할인이나 덤을 받는 경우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작은 행운들이지만 쌓이면 꽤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행운을 부르는 첫 번째 방법이에요. 특히 오늘도 마음 편안한 하루가 될 거야 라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실제로 좋은 에너지를 끌어들일 수 있어요. 집안 정리정돈도 중요합니다. 특히 침실과 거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오래된 물건들은 과감히 버리는 것이 새로운 기운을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에요. 로또 구매 좋은 날은 9월 10일, 9월 17일, 9월 24일, 9월 30일입니다. 이 날짜들에는 직감이 특히 살아날 수 있어요. 이 날짜에 구매하시면 평소보다 더 좋은 감각으로 숫자를 선택할 수 있으십니다. 63년생 토끼띠 여러분, 이번 9월은 정말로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할 중요한 달입니다. 그동안 바쁘게 살아오느라 미처 돌보지 못했던 몸과 마음을 정성껏 보살펴야 하는 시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입니다. 토끼띠 특유의 온화함과 부드러움으로 스스로를 다독이고 조용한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재충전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본인 몸의 신호를 잘 듣고 적절한 휴식과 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호흡기와 순환기 건강에 신경 쓰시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대인관계에서는 일방적인 배려보다는 서로에게 힘이 되는 관계를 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은 반드시 상대방에게 전달될 거예요. 다만 모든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으려 하기보다는 진정으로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되 무작정 변화를 시도하지는 마세요. 충분한 준비와 계획을 바탕으로 한 변화는 분명히 더 나은 삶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재물 관리는 현명한 지출 관리를 우선으로 하되 본인 자신에 대한 투자도 잊지 마세요. 건강, 교육, 자기 개발 등에 투자하는 것은 결국 더 큰 부를 만들어내는 밑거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자체가 이미 큰 축복이고 앞으로도 분명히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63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9월이 행복하고 의미 있는 한 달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꿈꾸시는 모든 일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다가오는 9월 한 달 여러분의 평안과 건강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은보살이었습니다.